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단 한 줄의 시. 당신을 위한 언어가 여기에 있습니다. 경제 활동을 내려놓고 청계산 자락에 자리 잡은 한 시인의 이야기. 자연과 함께하며 깨달은 삶의 지혜를 시로 담아낸 이태규 시인. 천편의 단시로 쌓아 올린 깊고 넓고 높은 인생의 성찰. 짧지만 강렬한 단어들, 촌철살인의 깊이 있는 울림이 펼쳐진다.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날카롭게, 시는 우리 삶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당신의 가슴을 울리는 한 줄의 시, 그 울림이 삶을 바꾼다. 오늘 사랑하라. 오늘은 기적을 이루고 싶은 날이고, 기적을 이루는 날이고, 기적을 이룬 날이다. 한 번쯤 미쳐 보면 안다. 시는 만인의 공통언어가 아니다. 단 한 사람을 위한 맞춤 언어이다. 연인 M&B의 오늘 사랑하라, 한 번쯤 미쳐 보면 안다였습니다.